푸야, 왜 안 먹어? 여기. 풀을 왜 이렇게 먹어? 아깝다. 뭔가 이상한데.
구렁이 많아서. 방금 소리 들으셨죠?
네.
가스가 확 찼구나, 너가.
뭐 먹었어? 속이 불편하면 간식을 안 먹어요?
네, 얘는 본능적으로 그게 돼 있어요. 그러기도 하고 풀도 먹고. 얘들이 지들이 제가 뭐가 이렇게 몸에 부족하다라고 느끼면은 풀을 엄청 뜯어먹어요, 원래.
네.
뭐 이거 클로스트리디움균이라고 하는데 이게 보통 시체나 썩은 고기에 많아요.
네.
여기, 여기, 여기.
아,
이 정도에서는 우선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.
네. 자, 이렇게 잘 먹네. 뭐라고? 응? 간식. <laughs> 간식 달라고? 간식 줘? 주세요. 아이고. 야, 아이, 잘 아이고, 신났어, 신났어, 신났어. 어. <laughs> 맛있는 거 많이 줄게.